이공이이 방산고 생명과학 일 일 학기 중간고사 삼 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화성 토양에 생명체가 존재하는지 알아보기 위한 바이킹호의 생물탐사 실험장치를 나타낸 것이다. 이 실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자, 화성에 생명체가 있나 알아보는 실험이죠. 화성 토양으로 실험을 했고요. 됐죠? 이때 전제 조건이 있었죠. 모든 생명체는 뭘 해야 돼? 대사를 해야죠. 그죠? 광합성이나 호흡을 해야죠. 생명체들은 화성에 있는 생명체든, 됐죠? 지구의 생명체든 생명체가 있다면, 그리고 생명체라면 반드시 뭘 해야 돼? 대사. 광합성이나 호흡을 해야죠. 그런 전제조건으로 실험을 합니다. 자, 가보세요. 방사능 표시했죠? 십사짜리 넣어줬죠. 그죠? 그 다음에 빛 줬습니다. 그죠? 그러면 광합성, 그죠? 동화 실험이고요. 그러면 십사짜리 포도당이 나와야죠. 그죠? 생명체가 있다면. 근데 안 나왔겠죠. 그죠? 됐죠? 가열 태웠으면 십사짜리 씨오투가 나오겠죠. 그죠? 넣은 다음에 시간 충분히 지났는데 이건 빼주고, 그죠? 그래야지 요거랑 안 헷갈리니까, 그죠? 그렇게 나는요, 방사성 양분 십사짜리 포도당을 넣은 겁니다. 됐죠? 그러면 호흡을 하면 십사짜리 씨오투가 나와야죠. 방사능 계측돼야죠. 십사니까. 근데 안 나왔겠죠. 이화 실험이죠. 호흡 실험이죠. 당연히 생명체 없다 이렇게 되는 거죠. 둘 다. 됐죠? 세 번째, 영양분. 그냥 영양분입니다. 그러면 그냥 십이짜리 포도당 넣은 겁니다. 그죠? 일반적인 포도당. 됐죠? 탄소가, 그죠? 일반적인 게 십이잖아. 그죠? 탄소가 십이도 있고요. 십사도 있고 그러죠? 방사성 동위원소죠? 방사능 띠죠? 안정해지려고 이렇게 하면서, 그죠? 자연계 제일 많은 건 이거고. 요거 넣었으면 당연히, 그죠? 화성 토양이네. 영양분 좋네요. 포도당 좋네요. 그죠? 자, 그러면 호흡해야죠. 그러면 그냥 씨오투 나오겠죠? 누군 줄고, 오투는 줄고, 호흡하니까 오투 줄고 씨오투 늘죠. 그럼 기체 분석했을 때 뭔가 좀 조성 변화가 나와야죠. 그죠? 기체의 조성 변화가 나와야죠. 그죠? 될까요? 쌤이 간단하게 설명했습니다. 수업 시간에 더 자세히 하고요. 됐죠? 가번에 가와나 실험에서 십사 씨로 표지한 이유는 생명체 내의 물질 변화를 확인. 그렇죠. 당연히 맞는 말이고. 됐죠? 이번에 다에서 화성 토양에 미생물이 있었다면 조성이 변해야죠. 그렇죠. 왜? 오투는 줄고, 그죠? 씨오투 늘었겠죠. 호흡하니까. 생명체가 있으면 호흡하니까. 그죠? 되겠죠? 이번에 이 실험 조건 시작할 때 씁니다. 모든 생물은 물질 대사, 대사를 합니다. 그죠? 답은 다 맞네요. 오 번이에요. 문제 그림보다는 내용이 조금 더 간단하게 나온 겁니다. 자세하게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내신 문제 잘 나오는 문제입니다. 되겠죠? 이공이이 방산고 생명과학원 일 학기 중간고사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오 번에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다 맞습니다.